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LG 엔솔. 자, 투자 여러분들이 LG 엔솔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상당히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LG 엔솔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가 손실 중일 수밖에 없는데요. 자, 상장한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신저가를 갱신하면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변곡점이 다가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투자자분들이 지금 우울하거나 또 더 많이 떨어질까봐 또 걱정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는 좀 달라질 수 있는 LG 엔솔을 제가 주목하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투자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전기차 뭐 포비아라 그래서 전기차 공포 얘기까지도 막 나오고 있고, 실제 또 수입차들이 중국산 배터리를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투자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LG 엔솔에게는 분명히 좋은 기회로도 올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지금부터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 꾸준하게 LG 엔솔 뿐만 아니라 우리 HLB, 뭐 카카오, LG전자, 또 셀트리온 다양한 종목들을 우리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우리 투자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LG엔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과 또 부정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은 먼저 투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좀 더 위기적인 부분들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2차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이 관련주들, 특히 뭐 LG엔솔 뿐만 아니라 뭐 포스코, 그 다음에 뭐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뭐 SK이노베이션, 삼성 SDI 뭐 등등등 해서 우리 2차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소재 부품 종목들 다 같이 거의 뭐 폭락 수준으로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바닥은 좀 다지는 모양새지만 사실은 뭐 과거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뒤로 돌려보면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빠져있는 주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일단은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러면 반등 나올 때 우리가 반등에 대해서 이 부분들 원인을 알아야, 그럼 이 원인이 해소되거나 또는 완화돼야지 결국은 주가는 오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 원인이 결국은 우리가 원인이 뭐냐, 이유가 뭐냐라고 봤을 때 결국은 메탈 가격이죠. 예, 원자재 가격들.
이 가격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또 실제 또 인프라 구축 부분들이 아직까지 뚜렷하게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소비자 측면에서는 계속적으로 불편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 끌고 멀리 나가기가 좀 불편한 거예요. 실제 큰 도심지 위주로는 잘 돼 있다라고 하지만 그러면 그 근방에만 내가 다닐 수 있느냐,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인프라가 부족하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기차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수요가 일시적으로 늘어났습니다만 그 수요 둔화, 일시적으로 수요 둔화, 우리 캐즘이라고 하죠. 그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지금 이 전기차 시장의 업황 둔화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 그게 우리 주가로 놓고 보면 테슬라 주가를 보면 뚜렷하게 알 수 있는데, 테슬라 주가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테슬라 주가가 지금 이 모양입니다. 자, 월간 차트로 보겠습니다. 월간 차트입니다. 2021년도 당시 11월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물론 지금 이 추세가 완전히 또 하방으로 꺾여서 뭐 더 내려간다라고 보기는 아직은 어렵습니다만, 지금은 이렇게 테슬라 주가도 변곡점에 다다르고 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조만간에 좀 위로 올라갈 거냐 아래로 다시 방향을 틀 거냐 정도 흐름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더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뭐냐? 바로 미국 경기 침체, recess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 앞으로 실제 미국 경기가 얼마나 둔화될 건지 또 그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결국은 미국 경제가 무너지게 되면 국내외 증시뿐만 아니라 이쪽 2차 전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동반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투자자분들 계속적으로 주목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대선 결과 다들 아시죠? 네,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하게 됐을 경우에 IRA와 관련돼 있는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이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느냐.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변화를 좀 완화시키고 좀 트럼프가 혹여나 당선되게 되면 우리 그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지금 오늘 밤이죠. 오늘 밤에 트럼프 전 대통령하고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인터뷰를 하게 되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되는 게 바로 내년 초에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인 모델 2가 이제 출시될 예정인데, 그게 이제 하반기에 차세대 배터리로 꼽히는 46 파이나 미드니켈 2차 전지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부분들이 채택된 전기차가 이제 출시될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2차 전지와 관련된 주식들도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트리거가 돼서 좀 상승 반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해 봅니다. 다만 이제 시기적으로 보면 지금 아직 8월인데 그럼 내년 상반기부터 바닥 잡고 내년 하반기로 가면서 주가 올라간다? 너무 먼 나라 얘기 아닌가? 그쵸? 당장 우리가 하반기도 분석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렵잖아요. 지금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당연히 길게 길게 놓고 보면 2차 전지나 전기차나 뭐 완성차나 이쪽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결국은 가야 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으로 이런 캐즘 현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밀려내려왔다고 해서 우리가 LG엔솔을 막 무시한다거나 뭐 전기차나 또는 2차 전지 관련된 부품 주식들 거래하면 안 된다, 매수하면 안 된다, 또는 뭐 보유하신 분들 다 털고 도망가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시기적으로 지금이 최악의 시기를 지금 거쳐가고 있다 정도로 저는 해석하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래서 원자재 관련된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된다. 특히 양극재 관련된 수출 데이터, 그 다음에 리튬, 니켈 가격 추이 같은 거, 제가 에코프로 영상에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와 관련되어 있는 재고 수준들, 특히 테슬라가 분기별로 자동차 판매 인도 대수를 발표하죠. 이 부분들 앞으로 중요한 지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제가 꾸준하게 뭐 에코프로라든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LG 엔솔은 이 부분들 투자자분들도 함께 꼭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 체크해 봐야 되고 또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대할 부분들이 또 뭐가 있느냐? 기대해야 될 부분들, 가장 기대해야 될 부분들은요, 우리 LG 엔솔이 그래도 지금과 같은 이 상황에서 그래도 좀 벗어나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게 바로 뭐죠? 예, 반대급부. 예를 들면 우리 지금 벤츠 차량 그 인천에서 벤츠 차량 그 화재 사건, 그 지금 쉽게 막말로 얘기하면 전 난리잖아요 지금. 그런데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사에서 우리는 배터리 제조사 다 공개하겠다. 그쵸? 기아도 그렇고 BMW도 그렇고 우리도 다 발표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일부 해외 수입 차량 업체들에서 발표 못하겠다라고 지금 발뺌하고 있죠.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리 봐도 중국제 좀 싼, 저렴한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네임밸류 가치 대비해서 내부 안에 들어가 있는 실제 제품 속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 배터리 관련돼서는 너희들 싼 거 중국산들 막 갖다 쓰는 거 아니야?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중국산이 뭐 무조건 나쁘다라기보다는요, 이렇게 저렴한 것을 너희가 많이 사용해서 혹시라도 대외적으로 이걸 공개하기가 좀 너희가 껄끄러운 거 아니야? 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떳떳할 것 같으면 이거 공개적으로 얘기하겠죠. 그쵸? 공개적으로 오픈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단순히 그냥 벤츠뿐만 아니라 다른 주요 해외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그 자기네 그 이익, 마진을 크게 남기기 위해서 중국산 배터리를 그동안에 많이 써온 게 아니냐 우리가 보여지는데, 제가 그래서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요, 국내 배터리 기업들의 호재가 될 수 있다. 예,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앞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한 번으로 인해서 뭐 큰 어떤 뭐 갑자기 어떤 큰 틀에서 얘네들이 막 추세가 바뀌진 않겠죠. 그런데 이제 이런 화재에 대한 어떤 그 문제들이 결국은 이 하나의 이 트리거가 돼서 이게 뭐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또는 그 외에 뭐 중국이라든가 다른 여러 국가들에서 너희들 배터리 어느 제조사 쓰고 있는지 공식적으로 항상 너희들이 공개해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간다면 부담이 되죠. 그러면 조금 더 가격이 비싸더라도 안정성을 담보한 제품들을 사용하려고 하겠죠. 그랬을 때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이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우리가 너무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오히려 이 시기가 오히려 우리 국내산 배터리사들에게는 긍정적으로 기대감을 좀 불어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특히 이제 우리 LG엔솔 좀 더 기대해 봐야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요. 바로 이제 전기차 배터리 성능을 좀 크게 키우기 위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보유자분들은요. 실리콘 음극재. 네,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거 이제 한번 들어보세요. 실리콘 음극재를 집중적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흑연 음극재에 비해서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아요. 그래서 배터리 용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핵심 소재로 우리가 불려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을 훨씬 더 높게 에너지 밀도를 크게 키우면서 증가시킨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국은 한 번 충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전기차 주행거리를 엄청나게 늘릴 수 있다. 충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거리를 늘릴 수 있다. 이거는 전기차의 우리 어떤 그 시장에 좀 더 기술 개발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흐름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LG엔솔이 지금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요거 이제 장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높은 에너지 밀도, 그 다음에 충전 속도 개선, 그 다음에 배터리 수명 연장, 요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 내부적인 내용들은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요렇게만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요걸 통해서 충전과 방전 과정에서 부피가 크게 변동하는 특성이 있는데 이를 안정적으로 제어하는 것이 기술의 핵심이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LG엔솔이 열심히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나노 기술과 고분자 코팅 기술을 통해서 실리콘 음극재의 어떤 부피 팽창을 이 문제를 좀 해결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인 부분들, 긍정적인 부분들 다 말씀드렸어요. 다 좋은데 뭐 단기간에, 단시간에 뭔가 뚝딱 뭐 될 수 있는 상황들은 아무것도 없죠. 인프라도 뭐 금방 뚝딱뚝딱 해가지고 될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실리콘 음극재도 뭐 기술 개발을 하는데 뚝딱 해가지고 갑자기 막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시간이 충분히 걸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그래서 저는 투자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뭐냐면요. 큰 틀에서 주가 추세를 먼저 보시라는 겁니다. 실제로 기술 개발이 되고 이 제품이 상용화 과정을 거치고 또 판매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요, 주가는 이미 많이 올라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우리가 다 확인하고, 아 그래 LG엔솔 이렇게 좋은 내용들 많구나 라고 우리 이제 좀 매매해 볼까 라고 하면 이미 주가는 많이 올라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투자 여러분들이 좀 싸게 사서 내가 비싸게 팔려면 이 큰 틀에서 이 추세를 잘 보셔야 된다. 그런데 그 추세가요, 제가 우리 그 제목 타이틀에도 걸어드렸듯이 변곡점에 다가오고 있다. 변곡점이 과연 무엇이냐? 네, 이렇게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는 흐름들, 또 많이 떨어졌다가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 지금 이 흐름들이 바로 변할 수 있는 큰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변곡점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렇게 크게 올라갔을 때 또는 떨어졌을 때, 크게 올랐을 때 또 이렇게 크게 떨어졌을 때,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내려왔잖아요.
이 과정이 변동성이 어땠어요? 앞에서 이렇게 왕창 밀렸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나왔죠. 근데 지금 이 흐름들을 보면 지금 변동성이 어때요? 지금은 변동성 축소 과정. 조만간에 그래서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을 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게 반드시 위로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아래로도 내려올 수 있고 위로도 올라갈 수 있다. 그런데 그동안의 주가가 워낙 많이 밀려 내려온 상황에서 지금 30만원대 수준에서 아래로, 확률적으로 아래로 내려가기보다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우리는 추세 흐름을 추적해 나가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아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반사 이익이 기대되는 최근 들어서 이런 배터리 사건, 그리고 우리 2차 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캐짐 현상들이 결국은 우리 주가를 이렇게 많이 끌어내렸는데 오히려 지금부터는 투자자분들이 꼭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우리 화살표 신호 기준대로 투자자분들에게 의견을 드리고 있죠. 그동안에도 이렇게 상장한 이후 이렇게 꾸준하게 화살표 신호들이 이렇게 매매 타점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 매수 매도 신호들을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위아래 흔드는 과정에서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매매 신호들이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 들어서 흐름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매도 매도, 여기 매수 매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요 며칠 사이에 한번 보시게 되면 매수 신호가 나올 법한데 아직 매수 신호가 안 들어오고 있죠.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투자자분들이 주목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최근 들어서 제가 오늘 우리 그 화살표 매매방 유료방에서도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LG 엔솔이 매수 신호가 안 들어오고 있다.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가 또는 다른 종목들은 매수 신호가 일부 들어온 종목들도 있는데 LG 엔솔이 매수 신호가 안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에 LG 엔솔도 매수 신호가 들어오는지 우리가 좀 주목해보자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물론 이제 매수 신호가 들어온다고 해서 뭐 무조건 거기가 바닥이다 라기보다는요, 매수 신호가 들어오면서 단기 바닥이 좀 신호가 잡혔을 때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좀 돌려 세우는 그림이 나온다면 우리는 아주 최바닥에서 매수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LG엔솔이 다시 뭐 35만원, 40만원 뭐 이런 식으로 복구해 나가는 과정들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흐름으로만 놓고 보면 아우 그게 언제 되겠어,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데 상상하기도 어려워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 실적을 한번 보자고요. 자, 연간 실적을 한번 보시면 우리 작년 작년 실적하고 올해 실적 한번 보세요. 영업이익 떨어지고 있고 매출 떨어지고 있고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년도는요. 물론 이제 전망치입니다만 내년도는 뚜렷하게 또 좋아진 부분들이 나타나죠. 매출과 영업이익들이 뚜렷하게 좋아지고 있다는 거 확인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은요. 뭐 꼭 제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투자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전기차와 관련된 산업들 망할 수가 있나요? 망할 수 없습니다. 다만 시간이 지연되고 또 이렇게 메탈 가격들 떨어지고 있고 수요 둔화 때문에 주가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갈 겁니다. 제가 돌려서 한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자, IT 버블, 2000년도 당시 IT 버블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나오고 막 전 난리 버거지 쳤어요. 그렇다고 해서 IT와 관련돼 있는 뭐 또는 모바일과 관련돼 있는 이런 부분들 산업들이 일시적으로 떨어져서 주가는 급락 나올 수 있을지언정 결국 산업이 망했나요? 오히려 산업은 훨씬 더 많이 크게 성장했죠. 최근 들어서 인공지능 AI 관련돼서도 뭐 버블 논란이 있고 뭐 얘기가 나오는데 이로 인해서 인공지능 AI 관련된 산업이 멈출까요? 없어질까요? 앞으로 향후에 더 많은 투자를 통해서 더 극대화되고 더 많은 산업에 적용될 겁니다. 우리 LG 엔솔뿐만 아니라 많은 배터리 관련된 뭐 중대형 또는 소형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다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투자자분들은 아주 작은 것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휴대폰에 들어가는 이런 배터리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앞으로는 로봇까지도 들어가 줘야 돼요. 로봇이 계속 전기선을 붙들고 전기선 따라서 로봇들이 움직일 수 있나요? 결국은 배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수많은 로봇, 배달 로봇뿐만 아니라 뭐 드론, 뭐 또는 직립보행하는 <laughs> 로봇, 수많은 로봇의 배터리가 다 장착돼야 되고 다 들어가야 됩니다. 투자 여러분들. 그게 중형이 될 수도 있고 소형이 될 수도 있고 대형도 될 수도 있어요. 자동차에다가 그 이상으로 더 많은 배터리들이 필요합니다. 그쵸? 우리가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로봇 관련된 산업 또는 인공지능, 뭐 여러 가지 이 IT 반도체 그리고 우리 전기차 산업 다 마찬가지예요. 배터리를 빼고 얘기할 수 없다. 제가 단언컨대 이렇게 말씀드리면 투자 여러분들은 이거 생각하지 못하시지 않을 겁니다. 다만 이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을 뿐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입니다. 결국은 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 그런데 지금 주가가 이만큼 많이 밀려 있으니까 세상 답답한 거죠. 돌아버리겠는 거죠.
저는 지금부터는 LG엔솔 분위기 잘 보고 추세 잘 보고 매매 신호 타점대로 잘 따라하면 우리 LG엔솔 아주 저렴한 가격에서 투자 여러분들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저는 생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동사의 주가가 더 많이 올라서 뭐 다시 한번 뭐 여기 50만원, 60만원대 또는 뭐 황제주라고 우리가 일명 일컫는 뭐 100만원대 이상도 갈 수 있는 또 주식이기도 하니까, 지금은 업황이 그만큼 둔화되고 있고 산업 자체가 캐즘 현상으로 일시적으로 수요 둔화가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우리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이용을 해야 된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LG 엔솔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LG 엔솔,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투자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으로 LG 엔솔 전망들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함께 하시면서 방향성 잡는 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은 유료방으로 저 L, 뭐 HLB, 뭐 그다음에 뭐 LG전자, 그 외에도 다양한 종목들, 에코프로, 뭐 셀트리온, 종목 업종 가리지 않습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대신에 잡주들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대형주 위주로, 시총 높은 종목들 위주로 소외받지 않도록 우리 이 좋은 종목들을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다만 이렇게 많이 싼 주식을 우리가 어떻게 잘 사서 잘 팔면서 우리가 이끌고 나갈 거냐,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해답을 제가 화살표 매매방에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LG엔솔 매매 신호 타점들을 의견을 드릴 예정이니까 함께 하시면서 투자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화살표 매수 신호가 들어오지 않았다. 조만간에 들어오게 되면 제가 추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